뭐야? 저 급해서 그런데 돈 좀 빌려줄 수 있으니까 세상 왜 그러십니까?
1세계 아이돌 주르르님의 최근 영상에서 같은 소속 멤버들에게 돈을 빌려달라는 몰카 영상에 렌트겐 유무님도 나오셨길래 이걸 보고 나도 일부 고정 멤버에게 몰카를 찍어봤습니다. 루성님은 계시무니까? 엣! 저 밖인데 무슨 일이무니까? 저 좀 급해서 그런데 돈 좀 빌려주실 수 있으십니까?
형 자막.
아니 세상에 왜 그러시무니까? 근데 돈은 왁타버스 분들하고는 뭐 얻게 하자는 주의라 카드값 때문에 급해서 그런데 한 500 정도 안 되시무니까?
<laughs> 씨발 존나 많이 존나 많이 부르네.
허르 무리 됐어요. 200도 안 되시무니까? 죄송합니다. 돈은 힘들 것 같습니다. 하하하 몰카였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런 세상에 랜턴에 나오시길래 이거 따라해봤습니다. 아니 일말의 의심도 안 한 나 무엇? 킥킥 죄송합니다. 이거 캡처해서 올려도 되무니까? 킥킥 혹시나 공개할 일 있으시면 써도 되무니다. 네네 킥킥킥킥. 아 감사합니다. 반응이 궁금하네.
씨발
비서님 계시무니까? No? 네? 혹시 돈 좀 급해서 그런데 돈 좀 빌려주실 수 있으십니까?
형님 99 맥 자막 치워주실 수 있나요?
미쳤어요? 얼마요? 카드값 1200 정도 급해서 그런데 1200원 정도는 유튜브 수익으로 버시옵니다.
미친 새끼.
수고요. 아니 진지합니다. 저기서 조금이라도 안 되무니까? 저 돈 없습니다. 대신 해루석구 비하인드 영상 드리겠습니다. 이거 업로드해서 100만 노리십니다.
뭐야?
죄송합니다. 몰카였습니다. 여기서 랜턴님 나오시길래 한번 따라해봤습니다. 키. 이 세대 분이랑 저희랑 노는 머리 다른데 몇천 빌려달라니 개구라 같았습니다. 좀 줄었어야 하나? 혹시 이거 캡처해서 써도 되무니까?
야.
너무 재미없게 반응한 것 같은데. 아 맞습니다. 눈치 좀 잘라주시면 안 되무니까? 다시 주작 go go. 비서님 혹시 제가 급해서 그런데 돈 좀 빌려주실 수 있으십니까? 허, 히키킹님 무슨 일이 있으세요? 당연히 도와드리고 말고요. 제가 사실은 카드값이 말려서 그런데 정말 급한데 200 정도 빌려주시면 안 됩니까? 큰 돈이긴 한데 히키킹님을 위해서라면 당연히 도와드릴 수 있죠. 잘 쓰시문이다. 응, 안 자를 거문이다.
키키키키키키키.
다 캡처함 수고요.
<laughs> 아, 네네네. 히킹님, 재밌게 <laughs> 잘 봤고요. 야, 한두 명 더 넣지 그랬어. 너무, 재밌긴 한데 너무 짧다. 이 업로드각은 나옵니다만은,
얼굴도 모르는 사이에 1200만원
사랑해.
이거 좀 더 확대해도 될 것 같은데요, 히킹님?
빌려달라는 게 레전드.
어차피 되게 조그맣게 나와, 그 모바일로. 이거 좀 더 확대해도 될 것 같은데?
재밌긴 해서 키키키키키윽.
믹십당했다고요? 약간 히키킹님, 상현들 노렸네. <laughs> 상현들한테만 돈 빌려달라고 했네.